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여호수아서 11장입니다. 여호수아서 11장 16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16절에서 23절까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은 구약 337페이지에 있습니다. 여호수아서 11장 16절에서 23절입니다. 저희는 16절에서 20절까지를 먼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이같이 그 온 땅 곧 산지와 온 네겝과 고센 온 땅과 평지와 아라바와 이스라엘 산지와 평지를 점령하였으니 곧 세일로 올라가는 할락산에서부터 헤르몬산 아래 레바논 골짜기의 바알갓까지라. 그들의 왕들을 모두 잡아 쳐 죽였으며 여호수아가 그 모든 왕들과 싸운 지가 오랫동안이라. 기브온 주민 히위 족속 외에는 이스라엘 자손과 화친한 성읍이 하나도 없고 이스라엘 자손이 싸워서 다 점령하였으니 그들의 마음이 완악하여 이스라엘을 대적하여 싸우러 온 것은 여호와께서 그리하게 하신 것이라. 그들을 진멸하여 바치게 하여 은혜를 잊지 못하게 하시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들을 멸하려 하심이었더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여호수아가 계속해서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가나안 땅을 점령해 나가는 과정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16절을 보면요. 여호수아가 이같이 그 온 땅 곧 산지와 온 네겝과 고센 온 땅과 평지와 아라바와 이스라엘 산지와 평지를 점령하였으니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시기는요, 이스라엘이 이제 중부와 남부를 이제 점령을 완료해 가는, 그래서 오늘 완료하게 되는 장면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본문 말씀을 보면요, 온 땅, 온 땅이라고 이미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산지와 온 네겝과 고센 땅과 아라바 평지와 산지와 이 모든 것들을 점령하였다라고 성경이 상세하게 기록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우리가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무엇을 알 수 있냐면요, 하나님의 은혜는 한량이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산지와 골짜기와 평지와 그 어떠한 땅이라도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온 땅을 허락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요, 기도하면서 함께 나누었지만 사랑하는 성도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요, 하나님의 자녀로서 은혜를 누리지 못하고 살아갈 때가 너무나도 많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요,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자녀가 누릴 수 있는 권세가 우리에게 주어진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요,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의 능력이 되는 것이고요, 하나님의 주신 은혜가 모두 다 우리의 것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살아가야 합니다. 성경에 보면요, 기생 라합이라는 여인이 나오게 됩니다. 이 여인은 어떠한 여인이냐면요, 이 그 가나안을 정탐하기 위해 이스라엘 군대가 왔을 때에 그 사람들을 숨겨주게 되고 또 구원의 은혜를 입게 되는 여인입니다. 이 여인이 이스라엘 정탐꾼들을 살려줬던 이유는 하나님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었기 때문에 구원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경이요, 그 여인에 대해서 계속해서 기생라합, 기생라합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마태복음 1장에 보면요, 그 여인에게 꼬리표처럼 달려져 있던 기생이라는 말이 딱 탈락되어집니다. 없어지고 라합이라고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마태복음 1장은요, 왕의 족보입니다. 왕의 족보에 이 여인이 기생이라는 그 늘 삶에 드리워졌던 그것들이 탁 탈락이 되고요, 라합이라고 기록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다윗 왕의 족보에 그 여인의 이름이 딱 기록되게 되게 됩니다. 다윗 왕의 족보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나시게 되는 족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기생은 어떠한 일을 하는 사람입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일들을 하는 여인인데요. 여러분, 더 이상 그 여인은 기생 라합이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구원받은 자는요, 더 이상 이전의 삶을 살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이전에 우리에게 씌워진 엄청난 프레임들, 우리를 올가매고 우리를 우겨싸고 계속 힘들게 만들던 누군가가 말하던 나일 수도 있고요. 가족들이 말하는, 또 상황과 형편이 말하는 우리의 모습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구원받은 이후로 더 이상 우리는 거기에 매여 살지 않는 하나님의 자녀임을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 틀들을, 그 프레임들을 벗어 던지고 나면요, 무엇이 보이냐면요, 하나님의 은혜가 헤아려지기 시작합니다.
심지어 어떤 상황이 벌어지냐면요, 우리가 고난 중에 있을 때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헤아려지기 시작합니다. 이해하지 못할 긴 터널을, 어두운 터널을 지나왔는데요. 그 터널을 지나오면서 여러분 하나님을 붙들고 붙들고 가서 드디어 조그만 빛이 보이기 시작하면 여러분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아, 이것도 하나님의 은혜구나. 그래서 내가 이렇게 성숙할 수 있었구나. 아, 그래서 내가 이 어려움들 속에서 그 위기를 비켜나갈 수 있었구나. 여러분, 때로는요, 기차를 놓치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일 때가 있습니다. 삼풍백화점이 무너졌을 때 당시에는 여러분 백화점을 가는 게 이루지 못하는 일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백화점이 무너졌을 때 어떠한 일이 일어나게 됩니까? 아, 가지 못한 것이 은혜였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오늘 우리의 삶에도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흘러 넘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삶의 매 순간, 매분 매초 하나님의 지키심과 보호하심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그 따스한 도움의 손길이 있는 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주님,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아래 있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복된 오늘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사랑하는 성도님, 누리지 못하는 하루가 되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내 입술에 불평과 불만이, 내 입술에 감당치 못할 일로 인한 어두운 말들이 선포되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주님, 오늘 나는 은혜 아래에 있습니다. 우리 한번 고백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말에는 권세가 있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고백해 보겠습니다. 주님, 나는 은혜 아래에 있습니다. 시작. 주님, 나는 은혜 아래에 있습니다. 한 번 더 선포해 볼까요? 주님, 나는 은혜 아래에 있습니다. 원래 한국 사람들은 여러분 3세판입니다. <laughs> 세 번, 한 번 더 고백하겠습니다. 주님, 나는 은혜 아래에 있습니다. 아멘. 우리는 은혜 아래에 있는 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20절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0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의 마음이 완악하여 이스라엘을 대적하여 싸우러 온 것은 여호와께서 그리하게 하신 것이라. 그들을 진멸하여 바치게 하여 은혜를 입지 못하게 하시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들을 멸하라 하심이었더라. 아멘.
이스라엘과 화친한 민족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기브온과 히위 족속 외에는 화친한 민족이 없었습니다. 화친을 했다라는 것은 그들이 하나님의 사람인들을 인정하고 나도 우리도 그 문화와 당신들이 섬기는 하나님을 나도 섬기겠다라는 뜻입니다. 그런데요, 그렇지 못한 민족들이 있습니다. 20절에 보면 그들의 마음이 완악하여 이스라엘을 대적하러 싸우러 온 것은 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여러분 가장 주의해야 할 것이 바로 마음이 완악하여지는 것입니다. 완악하여진다라는 것은 다른 언어로 교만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가장 비참한 것은요, 내가 교만한지조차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앞에서는 사역자들은 이것이 가장 주의해야 할 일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교만하지 말라고 많이 매를 드십니다. <laughs> 그래서 교만하다 싶으면 하나님이 그거 아니야 하고 후려치시면 맞습니다. 하나님 그거 아닙니다 하고 납작 다시 엎드릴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십니다. 매는 아픕니다, <laughs> 여러분. 그런데 교만은요, 여러분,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막는다라는 것입니다. 교만은요, 나 자신만을 바라보게 합니다. 우리가 자녀를 양육하는 것이 익숙하다고 해서 자녀를 하나님 앞에 맡기지 않고 나아가는 오만을 저지르게 되면요, 하나님이 경고하십니다. 그때 빨리 돌이켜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인생의 모든 문제나 상황들을 우리가 익숙하기 때문에 혹은 우리가 능한 자리이기 때문에 여러분 오만하게 되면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그거 아니라고 가르쳐 주십니다. 때로는 매를 드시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교만이 하나님과 우리의 자리를 갈라놓습니다. 교만하지 않기 위하여 힘쓰고 애쓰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런데 오늘 성경에서는요, 이 완악함이 어디로부터 왔냐면요, 여호와께서 그리하게 하신 것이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호와께서, 하나님께서는 목적이 있으셨습니다. 완악한 그들을 진멸하시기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마음을 돌이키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들을 진멸하여 바치게 하여 은혜를 입지 못하게 하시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들을 멸하려 하심이었더라. 하나님의 뜻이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인생에는요, 흥망성쇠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것이 가장 무엇이 중요한지 아십니까? 하나님의 뜻 아래 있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는 흥하는 것만 하나님의 뜻 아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망하는 것도 잘 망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 아래 망하게 되면요, 그것은 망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망하는 것도 제대로 잘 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실패를 하여도 하나님의 뜻 아래 실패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흥하는 것도 하나님의 뜻 아래 흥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때로는 여러분, 뜻이 아닌 흥함이 있을 때 우리는 오히려 저주를 받게 됩니다. 그 흥함 때문에 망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을 보면요, 정말 많이 흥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세상의 기준에서 흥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사람들이 가장 많이 겪는 어려움이 뭔지 아십니까? 공황장애입니다. 이 흥함을 잃어버릴까봐 두려워서, 사람들이 무서워서, 공황장애가 여러분 실제로 목숨을 위협하기도 합니다. 우울과 공황장애, 마음의 질병을 너무나도 많은 사람이 앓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제대로 흥해야 됩니다. 제대로 망해야 됩니다. 그 모든 것의 기준은 하나님의 뜻인가에 있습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님, 오늘 내가 실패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내가 흥하고 있습니까? 그래서 내가 이루어야 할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지 주님 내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고백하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럴 때 여러분, 우리의 삶에 어떠한 일이 일어나게 됩니까? 이와 같이 여호수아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 온 땅을 점령하여 이스라엘 지파의 구분에 따라 기업으로 주매 그 땅에 전쟁이 그쳤더라. 아멘.
여러분, 어차피 인생은 전쟁입니다. 제가 이 말씀 진짜 많이 드리는데요. 저는 아직 우리 성도님들에 비하면 뿅아리에 불과하지만 <laughs> 지금까지 짧은 인생을 살아왔지만 여러분, 어차피 인생은 전쟁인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전쟁은 피할 수 없는 것입니다. 기왕이면 거룩한 전쟁을 치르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그 가운데 하나님이 허락하신 은혜를 반드시 누리시게 되는 오늘이 되고 여러분의 인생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사랑하는 성도님, 교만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알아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우리의 하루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약속의 땅을, 온 땅을, 온 은혜를 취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허락하신 은혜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 우리의 마음이 완악하여지거나 상황과 형편이, 문제가 너무나도 버거워서 그 은혜를 누리지 못하고 불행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이 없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는 주님의 자녀입니다. 기생 라합이 예수님의 그 족보에 라합이라고 기록되었던 것처럼 우리의 삶에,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에 씌워진 모든 저주의 그늘들이 벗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전과 같은 사람으로 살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 우리 성도님들이 오늘 이 새벽에도 주님께 물으며 나아갑니다. 주님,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흥망성쇠 모든 과정이 주님의 뜻 아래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래서 온 땅을 점령한 여호수아의 오늘 본문 말씀처럼 하나님 사랑 우리 성도님들이 온 땅을 점령하고 전쟁이 그쳐지는 역사가 각 사람의 인생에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친히 말씀하여 주시옵시고 역사하여 주심에 감사드리며 사랑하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며 주기도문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